안녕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자, 제가 구독자분들 보라고 한 게 단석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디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내용도 다뤄드릴 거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제 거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겠죠. 자, 일단은 제가 단석도 그렇고 지오린 에너지도 그렇고 지금 다 여기 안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두산에너빌리티만 올리고 있는데 이거 계속 좀 이렇게 할 거고, 텔레그램에서는 단석 매수매도 관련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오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단석 관련해서 매수매도 타점이라던가 분석 듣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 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56-8870. 그러면은 이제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다 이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석 분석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시겠죠? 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최근에 이런 소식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영국이 신규 원전 건설에 26조나 투입을 한다라고. 그래서 내용 보시면은 영국이 잉글랜드 동부 서폭에 신규 원자력 발전소 사이즈웰 C 짓는데 26조를 투입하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의한 일자리 창출 효과가 10,000개에 이르며 원전이 준공되면은 약 600만 가구에 청정에너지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영국이 그동안 이제 원전을 좀 반대했었던 그런 입장이었단 말이에요. 1950년대 세계 최초의 상업 원전 가동을 시작했지만 1995년 준공된 사이즈웰 B 이후 원전 신설은 없었다. 왜냐하면 이제 후쿠시마 그 사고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체르노빌 사건 사고라던가 그런 것들 때문에 어느 정도 영국이 그 원전 관련해서 어느 정도 좀 반대 입장이었었어요. 그래서 이 1990년대 전체 전력 생산의 25%였던 원자력 비중이 15%로 떨어졌고, 그래서 현재 그 가동 중인 원전 가운데 사이즈웰 B를 제외한 나머지는 2030년대 초까지 단계적으로 폐쇄될 예정이죠. 그래서 원래 그 2010년에 사이즈웰 C 부지가 선정이 됐지만은 15년 동안 투자 확보에 난항을 겪었었는데, 당초 프랑스 국영 에너지 기업 EDF와 중국 핵전집단 공사가 사업 운영했으나 2022년 보수당 정부 때 중국 지분을 사들여 영국 정부가 84%, EDF가 나머지 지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제 그 후쿠시마 그런 원전 사고라던가 그래가지고 이제 좀 그런 난항을 겪었었는데, 근데 이제 다시 이제 재개가 됨에 따라 사이즈웰 C 준공까지 앞으로 10년가량 걸릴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잉글랜드 서밋이 힌클리 포인트 C 원전 공사 중으로 2031년 가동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영국 정부는 원전보다 건설 시간과 비용을 단축할 수 있는 그런 SMR 개발에도 4조 6천억을 투자해가지고 원전뿐만 아니라 이제 SMR, 그 다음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핵융합 에너지 연구 개발에도 5년간 25억 파운드를 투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또 있는 만큼 원전 비중을 최대한 이제 좀 늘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국영에너지 기업 그레이트 브리티시 에너지 뉴클리어는 이날 롤스로이스 SMR을 영국 첫 SMR 건설을 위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전력 수요가 2050년까지 최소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원자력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게 모든 전문가의 권고. 그래서 어느 정도 반대 입장이었었던 그런 영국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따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영국뿐만 아니라 이 이탈리아, 덴마크도 수십 년간 원전 가동이 중단됐었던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이제 SMR 도입을 검토하고 원자력의 재도입 가능성을 공식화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는 재생에너지와 상호보완적 전력원으로서 원전을 재평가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독일이 가장 반대했었던 그런 입장인데, 근데 이제 그런 독일이 원자력을 EU의 친환경 에너지 분류에서 제외시키는데 앞장서는 등 엄청나게 반대를 했었는데, 근데 이 새 총리 프리드리히 메르츠 하에서 이 반대 입장을 철회한 것으로 알려졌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같은 태도 변화는 프랑스와 원전 정책 갈등을 완화하고 EU 내 에너지 통합 정책 통합과 전환 가속화를 위한 정치적 장애물을 제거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최근에 원전 가장 반대했었던 그런 국가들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전은 이제 시간 투자 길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목표가가 이게 뭡니까? 15만원, 20만원까지 가야죠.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런 움직임이 앞으로 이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체 기간을 버틸 수 없다라고 하면은 매수 매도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대응 전략을 준비를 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대응 전략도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요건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대응 전략 관련해서 나갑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진 않고 대응 전략으로 대체해서 나갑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HD 현대 일렉트릭 요런 움직임이 앞으로 나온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아, 이런 기간 지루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기간들 앞으로 나왔을 때 빨리 지나갈 수 있게끔 하는 거 두 가지 버전으로 제가 좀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뒤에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저점을 이탈을 하다가 드디어 이 저점은 이탈 안 하면서 바닥을 자리 잡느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이제서야 바닥을 자리 잡으려는 모습 보여줄랑 말랑 하면서 매물대 소화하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이 매물대 소화하게 됐을 때 매도세하고 매수세가 굉장히 팽팽하게 싸우거든요. 이 뜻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건데, 특히 이럴 때 시장의 수급은 더욱 빠르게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수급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바로바로 캐치해서 매매하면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 시장이 지금 바로 이 시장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초기 금액이 적어도 시간 투자를 하면은 꾸준히 수익을 거둔다는 가정하에 1억도 만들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데, 근데 이거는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볼 수 없는 환경에 있다 보니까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죠. 어디로 수급이 쏠리는지. 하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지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얻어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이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보시게 되면은 6월 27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6월 27일 제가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휴림로봇 어떤 방식으로 이제 움직였는지 보시게 되면은 6월 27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가 3% 그래서 이제 고가 3250원까지 감에 따라 3220원부터 분할 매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하루 만에 20% 넘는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월 32일에는 제가 FSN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FSN 움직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상한가 가격 감에 따라 상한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하루 만에 20% 넘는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에 단타 종목 선별해 가지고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이 단타 종목 계속해서 받아보시는 분들은 아, 진작에 올 걸 이렇게 후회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 시작을 한 거고, 앞으로도 이런 선한 영향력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손실 만회하고 매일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010-7556-8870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깐요. 010-756-8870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분명 말씀드렸죠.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7556-8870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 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드리고 있으니깐요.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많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벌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 입장 관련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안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희박하게 나오고, 그 중에서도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이 바로 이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인데요. 코스피 종목이고, 저는 이거 10배 상승 이상으로 보고 있는 이유가 이러한 것들인데, 그래서 이 뉴스 기사를 일부분 좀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 미국 관세 정책 수혜주입니다. 그에 따라 이제 사업 성장세가 기대가 되는데 굉장히 큰 폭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지난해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습니다. 2024년도 4분기에 이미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기록을 했고, 2025년 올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미국의 이 중국 견제하는 관세의 부과 정책, 이게 수급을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실적 반등 가능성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 영업이익 이거 증권가 예상치를 483% 상회를 했고, 매출액은 시장 컨센스 대비해서 250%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 문제는 이것뿐만 아니라 향후 실적이 이것보다도 더 10배 개선이 예상된다라는 그런 증권가의 예상치가 있습니다. 2025년도. 그에 따라 이제 기관들이 보시게 되면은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 등 쉴 새 없이 계속해서 집중적인 매수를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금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박스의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주가 위치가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3월 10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2025년 3월 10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3년 내내 이 구간이 3년 내내 매집을 했고, 이거 대시세 분출 시 저는 여기까지만 와도 얘가 5배입니다. 저는 여기서 2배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대시세 분출 시 10배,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는 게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그럼에 따라 매물대 다 소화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 2025년도 저는 이게 마지막 대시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이상 상승 예상하는 이 대상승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대시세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대시세 종목 꼭 받아가셔서 너무나도 큰 수익 보는 2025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시세 종목 리포트하고 매매 전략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